어, 전하겠습니다. 전하겠습니다. 어, 저는 남자로 태어난 것이 참 어, 후회해 본 적은 없어요. 근데 아쉬운 게 하나 있다면은 한번 아기를 한번 낳아보고 싶은데 어, 여자가 아니니까 아기를 <laughs> 왜냐면은 아기를 낳고 싶어서 낳는 게 아니라 아기를 낳을 때 어, 제가 옛날에 대우자동차에서 어, 자동차 판매를 했을 때 어떤 큰 어, 김포항 쪽에 어, 그 산부인과 원장한테 제가 차를 어, 천만 원짜리 로얄 엑스큐, 굉장히 오래됐죠? 어, 그걸 한 대 판 적이 있었는데 음, 그 자동차를 어, 팔려면은 한 번 가고는 안 돼요. 한 열 번 이상. 어, 갈 때마다 병원 안에를 안 들어갈 수가 없죠. 근데 이쪽에서 막 비명소리가 들리고 저쪽에서 막 사람 살려, 어, 그냥 무시무시한 어, 그런 비명소리를 제가 들은 적이 있었어요. 예. 어, 제가 이렇게 여자가 돼서 아기를 낳을 때 어, 죽음의 서슬을 왔다 갔다 하잖아요. 어, 죽다 살아나야. 어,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어, 어, 죽었다 어, 뼈가 육만 개 이상 늘어나야 한 생명이 태어나잖아요.
맞아요.
그때의 아픔은 여성 외에는 남자들은 몰라요. 그렇죠? 이번 주가 고난주간을 지나가고 있어요. 어, 테텔레타에서 어, 인류의 죄를 위해서 갈보리 언덕에서 나의 죄, 너의 죄, 인류의 그 엄청난 무시무시한 어마어마한 죄를, 예, 우린 죄 때문에 지옥에 불러가는 거예요. 예.
맞아요.
여기 우리 장로님께서 하, 멋진 난로, 그렇죠? 아, 장작도 많이 쌓아 놓으시고 여러분들이 또 같이 협력을 해주셔갖고, 예. 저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누구든지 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 불못이 어떤 데인지 아세요? 불못? 예. 불못 들어가 봤어요? 아, 이 성경에는 불못의 정확한 온도는 안 나와서 어느 정도 뜨거운지는 어, 잘 모-, 정확하게 모르지만 아무튼 이 불못은 예, 유황불이라고 성경에서 몇 군데 언급하고 있는데 이런 장작불보다, 어, 난로불보다, 어, 연탄불보다는 훨씬 더 뜨거운 데 같아요. 유황불이. 그렇죠. 어, 그런대로 숨 끊어지면 들어가는 거예요.
맞아요.
지옥은 그렇게 무서운 데예요. 여러분, 사람이, 사람이 죽으면 뭐 정신이 어, 뭐 희미하고 몽롱하고 그런 것 같아요? 천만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에 보면 부자하고 거지 나사로 비유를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예. 부자도 죽고 나사로도 죽었는데 정신이 몽롱했나요? 정신이 희미했나요? 더 뚜렷뚜렷했어요. 부자는 예, 정신이 없어진 게 아니라 어, 제발 이곳에 우리 형제들이 있는데 제발 어, 이곳에 안 오게 해달라고 애원했어요. 그리고 너무 뜨거워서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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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어. 지옥에서 가장 그리운 것이 있다면 물 한 방울, 물 한 모금.
여름에 막 삼십오 도, 삼십칠 도, 어, 저 아라비아 사막에 사십 도, 오십 도 뜨거운 열기가, 어, 막 그냥, 예, 있을 때 사람 몸에서 땀이 막 많이 빠져나갑니다. 그, 그대로 쓰러집니다. 물을 안 먹으면 갈증이 생겨갖고요. 예. 지옥에서 얼마나 뜨거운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물물, 예. 물물해도 애원해도 물 한 컵, 물 한 방울 주는 사람이 없어요. 억년 애원해도, 예. 일억 년을 물 한 방울 주세요. 물 한 방울 주세요. 물 한 방울 주세요 해도 물 주는 사람이 없어요.
주여.
지옥은 한 번 떨어지면은 못 나온대요. 여러분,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저도 그렇고요. 어, 지옥 얘기, 천당 얘기, 하나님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응? 많이 들었어요. 좀 아는 것 같아. 저도 전도사 시절에 막 설교하면서 어, 다 아는 것 같아. 근데 천만에 그렇지 않아요. 예. 천만에 하나님에 대해서 정말 그 위대한, 예, 그 하나님, 엄청난 어미하신, 예, 그 살아계신 그 능력의 하나님, 천지 만물을 지으신 살아계신 그 하나님, 우리는 날마다 조금씩 깨닫는 그 정도예요.
아멘.
예.
주여.
알긴 뭘 다 알아요. 천당을 가봤어요? 지옥 가봤어요? 지옥의 무시무시한 세계를 정말로 들어가 봤습니까?
주여.
지옥은 떨어지면은 다시는 못 나와.
아멘.
대다수 사람들이, 우리 형님도 저 아저씨도, 어, 이 사람도 저 사람도 지나가는 저분도 저 북한에 있는 사람들, 일본에 있는 사람들, 저, 어, 중동의 사람, 대다수의 사람들이 넓은 길로, 지옥의 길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구원을 받지 못하고 대다수, 어, 지옥의 길로 가고 지옥으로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무관심해요. 아, 뭐 지옥에 가든 말든 뭐, 어, 내 신앙 하나 뭐, 뭐 추리기도 이 코로나 시대 때 여러분 코로나 보세요. 기가 막히잖아요. 예. 코로나가 엄습해 보니까 제가 며칠 전에도 뭐 삼십 명 모이는 교회, 오십 명 모이는 교회 물어봤어요. 지금 어느 정도 나옵니까? 십 퍼센트도 안 나온대요. 예. 아버지가 가지 말라고, 동생이 가지 말라고, 옆에 있는 사람이 가지 말라고. 예. 가면 막 엎어도 놓고. 요새는 어디 가서요? 예수 믿는다, 교회 다닌다 이런 얘기도 하기가 좀 겁나요. 식당에서도 어, 목사님 뭐 교회에 대한 얘기하면 얼른 그냥 숟가락 먹다가 도망가더라고요.
에. 아, 이제 쪽팔리기도 하고. 근데 새벽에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왜 저렇게 불신자들이 전부 열 명이면 백 명이면 천 명이면 전부 왜 기독교인들에서 이를 바닥바닥 깔고 있는가? 왜 안 좋게, 왜 저렇게 저 사람, 저 사람들이 왜 기독교에서 매스컴에서 하도 이 코로나가 교회에서 발생됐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니까, 예. 그 얘기가 발생돼서 전염돼서 그런 것도 있죠. 그거는 보통이고, 일단 코로나 때문에 사업이 안 돼. 가게가 안 돼. 한 달에 예를 들어 식당도 오십만 원, 백만 원 벌다가 절반도 안 들어오니까, 어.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아주 그냥 일을 뿌득뿌득 하는 것 같아. 예. 수입이 작아지니까. 어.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코로나가 뭐 올까 봐 그런 것도 있지만, 예. 우리는 그렇잖아요. 나부터라도 뭐 뭐가 뭐 물질적으로 백만 원이고 뭐, 뭐 천만 원이고 어, 몇십만 원이고, 예. 손해 보면 우리는 그냥, 그냥 어, 좋아하지 않잖아요. 야, 이거 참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우리는 이 코로나를 아, 우리 기독교인들이 작전을 벌여야 돼요. 작전. 예. 이 여러 가지 개인적으로 오는 마귀도 있고, 이 나라적으로 어, 코로나 같은 거는 이거 한두 사람이 기도했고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기독교인들이 사십 년, 오십 년 에, 에, 그때처럼 막 기도마다, 그렇죠? 막 그냥 산이고 어디고 주여 하고서 막 그냥 부르죠. 예, 막 기도하면 코로나는 별거 아니에요. 그렇죠? 한 길로 갔다가 어, 열 길로 다 도망가래. 별거 아니에요. 뭐 코로나가 어찌 보면 독감보다 조금 강도가 센 것 같아요. 독감보다. 예. 아, 우리 뭐, 뭐 이십 년, 삼십 년 독감 뭐 이런 거 뭐, 뭐 열병도 뭐 있었고요. 아, 그럴 때 그래도 예배를 드렸어요. 지금 이 시대에, 예, 어쩌다가 이렇게 됐는지 몰라도 우리는 어, 그것이 문제가 아니고, 아, 지옥에 가는데 어렵다고 코로나 때문에 이것저것 어, 때문에 예수님을 멀리하고 못 믿고, 그죠? 이 교회도요, 하루 빠지고 한 주 빠지고 한 달 빠지고 일 년, 코로나가 일 년 다 일 년 정도 교회 안 나오기 시작하면요, 이제 이 믿음이라는 것은 들어야 되는 거예요. 들어야 믿음이 자라고 성령님의 역사가 있고, 이제 한 일 년 정도 어, 안 들으면은, 예, 이거 장담 못해요.
아멘. 함께. 주여.
천당에 못 가면 어디 갈까요? 어디, 어디 가요?
주여. 주여.
지옥. 어? 안 믿는 사람들도 지옥 좋아할까요? 어. 지옥 모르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예, 듣던 안 듣던, 듣던 안 듣던 하나님을 알려야 되고, 예, 계속 열 번이고 백 번이고 어, 이 타락한 죄로 타락한 예, 마음들이 강박한 이 세대는 점점 강박해요.
아멘.
어, 사람들 마음이 악하고 독하고 그래도 어, 구원 받을 사람이 있어요. 택함 받을 사람이 있어요.
아멘.
예, 오늘도 하루가 지나갑니다. 그렇죠? 예, 저도 지금 지나가고 있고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지나가고 있어요. 예, 오늘 하루 예, 우리는 더 기도해야 됩니다. 예, 눈물 뿌려서 나만 구원받아서 나만 구원받아서 천국 가는 것도 소중하고 귀하지만은 우리 주위의 친구들, 안 믿는 이웃들, 저는 북한 선교를 위해서 삼십 년째, 거의 삼십 년째 하루에 보통 한 한 시간 정도 날마다 어, 이 자유 대한민국에도 많은 기독 신자들이 있는데 저 북한에 복음의 문이 열려서 추구하는, 예, 먹을 것이 없어서 죽어가고 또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해서 죽어가는 불쌍한 내 동포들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예. 왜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예수를 믿어야, 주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래야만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날마다 복음을 전하세요. 저는 한 삼십사 년 동안 이 노방에서 지하철에서 밥만 먹으면 나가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아, 그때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때는 뭐 별로 많은 도 없어서 잘 때도 별로 없었어요. 눈만 뜨면 나가서 예수님을 믿으라고요. 예수님을 선전하고 어, 예수님을 높이고.
아멘.
우리 그냥 눈만 뜨면은 하나님 찬양하고요. 어, 예수님 찬하고, 예, 예수님 알리고.
아멘.
예. 그러면은 이 삶이 아주 가볍고 막 신바람이 나. 저는 예수님 만나고 나서 뭐 여러분이 더 많은 체험을 하셨겠지만, 예, 너무 좋아. 예수님 만나니까요, 예, 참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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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 그냥 좋아. 그냥 좋아.
아멘.
돈이 그리 많은 것도 아닌데, 누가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있는 것도 별로 아닌데, 나보고 어떤 사람은 모자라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멘.
아, 모자라다. 어, 기분도 나쁘고 지는 얼마나 똑똑하냐. 모자라고 저보고 아, 모자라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네. 네? 가만히 생각하면 그 말도 감사하더라고요. 성경에 복음서에 감사라고 했어요. 왜?
아멘.
내가 모자라야 예수님이 들어올 수가 있어.
아멘.
네? 똑똑하고 잘난 체하고, 예, 내가 제일이야. 똑똑하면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오기가 좀 힘들어. 예. 아무리 많이 배웠어도, 아무리 똑똑해도, 아무리 이뻐도, 예, 나는 바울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나는 덜 떨어진 사람이, 나는 모자란 사람이다. 바울이 모자란 사람이에요?
바울처럼 유식한 사람이 없어요. 세상의 학문을 다 능통했어. 근데 나는 이제 무엇이 하나 덜 떨어진 사람이라 했어. 아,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세상의 지식은 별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멘.
예. 정말로 예수님 알고 나면은, 예, 세상 것은 일장춘몽. 우리가 너무나 잘 알잖아요. 이건희 회장님께서 어, 그분이 돈이 없어요. 어, 대한민국에서 돈이 조, 어, 조, 수십조, 막 일조만 생각해보세요. 일조를 이 성전에다 만 원짜리로 쫙 하면 얼마나 될까? 예. 어떤 분은 내가 이런 얘기 들어. 돈을 엄청나게 막 많이 벌어갖고 나, 나쁜 쪽에서 막, 막, 막 술계통해서 돈을 엄청나게 벌어갖고요. 돈이 너무 많았고 그 백만 원짜리, 십만 원짜리 수표를 복에다 다 넣고서 복에다 비고 자고 그랬을 때요. 예. 돈을 아무리 어떤 방법을 많이 끌어대도 그는 잠깐이에요. 예. 숨 끊어지고 나면은 예수님을 안 믿고 예수님을 믿지 못해서 구원을 못 받았다면은 그의 영혼은 어디로 갈까요?
시.
지옥. 음. 지옥에 한번 턱 떨어지면은 아무리 발광해도 어, 못 나와, 못 나와. 여러분 교도소 남을 때리고 사기를 치고 뭐 부도를 내고, 예. 그래서 하여간에 이런저런 방법으로 교도소 딱 들어가서 철문을 확 닫아놓으면 못 나와, 못 나와. 판사가 일 년 사시오, 예. 당신은 이 년, 당신은 십 년 때리면은 선고 때리면 못 나오는 거예요. 교도소 가면은 그, 그래도 이 세상 교도소는 먹을 것도 주고 요새는 뭐 트레비도 나오는 것 같더라. 그렇죠? 예. 그냥 불 속에서 갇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도 견딜만해. 예. 근데 자유가 없어서 그렇지. 그래도 교도소 좋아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지옥. 여러분 분명히 성경에서는 마가복음 구 장이나 계시록 오늘 본문에서나 곳곳에서 지옥, 음, 무시무시한 지상에 사는 사람들은 이, 이 저 땅 밑에 있는, 예, 하나님이 어딘가 지옥을 만들어놨어. 어, 그 불못으로 가는 거예요. 거기서 한 일 년 살고 나왔으면 좋겠는데 십 년 살고 나왔으면 좋겠는데 억년 살고 나왔으면 좋겠는데 억년을 살아도 못 나온대요. 지옥을. 어떡할 거예요? 나는 이거 제가 이 노방전도를 하면서 제 입에서 어, 천당 지옥을 수만 번, 수백만 번 했어요. 네. 근데 한 번도 지옥이 없다, 천국이 없다는 얘기가 내 입에서 안 나왔어. 성경에 그대로 있잖아요.
아멘.
네. 땅에서 예수님을 시인하면, 인정하면, 환영하면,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그대로 구원이 주어지는 거예요.
아멘.
구원은 그대로. 네. 여러분 자녀가 태어났어요.
어머니 나 내가 얼마 줄게, 나 예, 내가 교회 열 개 세워줄게, 어머니 예, 내가 집 사줄게, 나 좀 낳아주세요. 그렇게 태어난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응애하고 태어나 보니까 아니 엄마 아빠가 짝짝꿍해서 하나님 생명 줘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요 안 그래요? 예.
아멘.
구원은 하나님이 그냥 예, 선물로, 우리는 인간들은 선악과 따먹고 그 후손들은 전부 태어나면서 응애하면서 태어나면 좀 죄인이요. 원죄가 있고 내 자범죄가 있고 예, 죄와 허물로 영의 눈이 닫혔고 귀가 닫혀버렸고 영혼이 예, 영혼이 죽은 사, 죽은 살아서 응애하고 태어난 이 영혼은 죽은 상태에서 태어나는, 태어나는 거예요. 또 이상 백 년 살다가 백 년 안에 죽으면 그 영혼은 영원한 불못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제 얘기가 아니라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아멘.
예. 빨리 죄와 허물로 죽어있는 영혼이 거듭나야 돼. 성령으로, 말씀으로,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어. 부흥회가 참 좋은 점이 많아요. 예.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 나타나요. 예.
아멘.
여러분들이 찬양할 때, 예. 막 말씀을 들을 때, 막 기도할 때 성령님이 역사하잖아요.
아멘.
성령님이 역사하셔야 거듭나야, 예. 죄와 허물로 죽어있는 우리 영혼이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요. 거듭나야, 거듭나야.
아멘. 아멘.
성령으로. 어. 예수님을 믿었는데도 거듭나지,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하면, 변화받지 못하면은, 새로운 피조물이 못 되면은 어, 안 되겠죠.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말씀으로도 변화받고 또 새로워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찌하든지 우리는 끝까지 믿음이라는 것은 예, 지금이 중요해요. 끝까지.
아멘.
요새 보세요. 일 년 전에 코로나 때문에 지금 뭐 그냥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들은 막 그냥 예, 그렇다고 집에 있다고 어? 뭐, 뭐 헌금을 제대로 보내나, 뭐 집에 있다고 무슨 예배를 집, 예, 제대로 드리나. 응? 지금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 안 나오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끝까지 교회를 안 나온다면 저분들 구원을 받을지, 예, 천당에 들어갈지 못 들어갈지 난 헷갈려. 하나님은 아시겠죠. 그렇죠. 하나님이 어떻게 처리할 때 언젠가 저분들도 다 죽을 거 아니에요. 숨이 끊어질 때 이대로 살다가 계속 어, 교회를 나와서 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정말로 예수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서 날마다 주님의 피를 시작, 어, 부여잡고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정말로 어, 믿음으로 어, 주 예수를 믿고 믿음으로 산다면은 그 영혼은 구원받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겠지만 계속 주님을 어, 이 성전을 멀리하고 그대로 죽어버리면은 어떻게 될까? 난 이게 두려워요. 뭐 하나님께서 알아서 어, 처리하시겠지만 그래서 우리 인간은 아무렇게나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어. 생명은 하나예요, 하나. 한 번 지나는 거, 한 번. 한 번, 두 번 다시 오지 않아요.
아멘.
하나밖에 없는 이 생명. 우리가 어떻게, 예. 물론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내 영혼이 먼저 끝까지 믿음의 길을 가야 되죠. 비바람이 몰아쳐도, 누가 뭐라 해도, 예. 누가 죽인다고 해도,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믿음을, 예. 믿음을 잃어버리면 하늘나라 가기 힘들어. 그렇죠? 예. 믿음으로, 하늘나라는 믿음으로, 하늘나라 공항, 천당공항에 열두 진주문을 통해서 하늘나라에 비유해요. 그렇죠? 하늘나라에 뭐 천당공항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열두 진주문은 요한계시록에 있잖아요.
아멘.
예. 황금 비행기를 타고, 응? 황금 열차를 타고 손 끊어지면 하늘나라 천사, 천사님들이, 예, 예수님과 같이 그 손 끊어진 그 영혼을 황금 마차로, 응? 구원 열차로 어, 천사들을 보내잖아요. 그때 영광의 광채 속에 열두 진주문을 통과해서 하늘나라 공항에 도착할까 안 도착할까 아니에요? 예. 하늘나라 저 영원한 세계가 기다리고 있어요.
아멘.
그 아름다운 세계. 바울은 그 하늘나라의 삼층천, 일층천이 아니라 삼층천. 이야, 영광의 그 세계를 바라봤어. 영광의 세계, 번쩍번쩍 빛나는 찬란한 세계. 이야, 찬란한 세계. 그 세계가 기다려지고, 예, 손꼽아 우리는 날마다 그 나라. 우리가 여기 느헤미야 부흥사에서 우리가 일월 달에 왔나요? 어, 어, 한 삼 개월 만에 온 것 같은데, 어, 우리는 하늘나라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예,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아멘.
저는 이제 정확하게 나이가 육십하나야. 어떤 분들은 그 뭐 할아버지로 보는 사람들도 더럽게 있더라고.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아니, 아니, 아니고, 예, 내 마음은 아직도 이십 대, 이십 대. 예. 이제 육십하나니까 주민등록에는 오십아홉. 예. 육십하나니까 요새 이렇게 가끔 계산을 해봐요. 이십 년 더 살면은, 어, 팔십하나인데, 어, 이십 년, 어, 잠자는 시간 빼고 또 이거 밥 먹는 시간 빼고 뭐, 뭐, 뭐 이런 거 빼면은 정말로 복음 전하고 정말로 전도하고, 어, 정말로, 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거룩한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확장을 위해서 쓰임받는 시간은 그렇게 많은 것 같지가 않습니다. 시간이 빨리, 예, 빨리빨리 갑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에 대해서, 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십자가에 테텔레타에스 구원을 완전히 다 이루신, 여러분 십자가 사건 아세요?
아유, 목사님 우리를 뭐, 뭐 무시하는 거예요? 네. 십자가 사건 수십 번, 수백, 수천 번 이상 들었죠. 네. 근데 그 십자가에 날 위해서 갈보리 언덕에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사랑, 그 십자가의 그 당하신 고통을 정말로 알고 계세요? 얼마나 알고 계신지. 네. 우리는 가시에 조그만 여기 예, 모, 못이, 못이 여기에 딱 관통했다. 저는 못에 몇 번 찔린 적이 있어요. 아! 이, 이따만한 대못이 예수님의 이 몸에, 예, 세 가시에 찔리셔서 어, 여섯 시간 동안 사형틀에 처참하게. 예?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우리가 십자가 사형틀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한번 매달려서 어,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처참하게 대못에 세 가시에 찔려서 어, 우리가 예수님처럼 우리도 한번 십자가에 매달려 본 적 있나요? 내 아들이, 내 자식이, 내 남편이, 내 아버지 어머니가 사형틀을 만들어 놓고 어, 이웃 선생님이 그 사형틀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매달려서 어, 약간 어, 사람들이 우리를 죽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차마 눈 뜨고 못 볼 거예요. 어, 사람을 갖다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매달아서 처참하게 창으로 찍어대고, 예, 발길로 걷어차고 주먹으로 때리고, 어, 그 고통은 상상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당하신 그 고통은요, 말로 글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우리 예수님을 믿으면서 입으로는 그냥 뭐, 뭐 십자가 뭐 얘기해. 정말로 그 십자가의 사, 사건을, 어? 그 예수님이 당하신 그 아픔, 예수님이 당하신 그 고통, 고난, 정말로 어느 정도나 백만 분이나 알고 있어요? 천분의 일이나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저보고 물어보는 것 같아요. 응? 얼마나 그 아팠, 아팠겠습니까? 피가 낭자하게. 어? 예수님 누구예요? 하늘 땅 지은 분 아니에요? 사람이 십자가 사형틀에 그렇게 죽어도 차마 눈 뜨고 볼 수가 없어요. 무서워서. 어, 무시무시해서. 어? 사람 그냥 개 있잖아요. 예. 옛날에 제가 저 동탄에서 그 개척했을 때 그 조그만 이렇게 하우스에 사십 평 정도 이렇게 지어갖고 그 집주인은 개를 한 오백 마리 키웠어요. 근데 꼭 개를 매달아 갖고요. 우리 그 교회 정문 있잖아요. 정문 앞에 꼭 개를 매달아 갖고 거기서 개를 죽-, 죽이는 거예요.
어. 자, 개가 이, 이걸 이렇게 매갖고 죽는데도 짐승인데도 아유 참 너무 불쌍해. 꼭, 꼭 교회 들어간 정문 앞에다 개, 어, 내가 뭐 땅 주인이 아니니까 개가 이렇게 매달려서 죽는 모습도 너무 불쌍해서 어. 여러분 도살장도는 안 가봤지만 소나 돼지를 예, 뭐 지금은 전기로 이렇게 에, 하겠지만 예. 짐승이 죽는 것도 처참하게 죽는 것도 우리는 너무 불쌍해서 못 봐요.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하나님. 응? 하나님 보셨어요? 그 위대한 하나님, 어? 그 불꽃 같은 눈으로 지금도 전 세계를 꿰뚫어보고 계시는 위대한 하나님.
아멘.
응? 하나님. 이야, 하나님 너무나 멋있어. 너무너무 아름다우신 분이에요. 이야, 구약 때는 하나님은 다 죽었어. 어? 지금은 예수님의 십자가가 피 흘려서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만날 수 있는 자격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 피 흘리지 않았으면 어떻게 그 하나님을 만나? 다 죽지. 쳐다만 봐도 다 타서 죽어요. 큰일 나요. 응? 예수님의 갈보리에 흘린 그 사랑의 피, 희생의 피. 우리는 잠시도 날마다 그 예수님의 피를 잃어버리면 안 돼.
아멘.
우리는 그냥 예수님의 바쁘게 살다 보면 예수님의 그 십자가 흘린 피를 잃어버리고 살 때 허, 허다한 것 같아요. 여러분은 막 안 그러신 것 같지만 그렇죠. 음. 여러분 자녀가 음? 엄마 나, 나 해준 게 뭐가 있어? 아버지 나 뭐 집을 사줘서 저 사람 집도 사주고 돈도 사주고 돈도 주고 응? 나 이렇게 못생긴 놈을 놔, 놔줘갖고요. 예? 그거는 아주 불효자식, 불효자식이에요. 그렇죠. 엄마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엄마가 해산에 수고할 때 응? 얼마나 육만 개가 늘어나고요. 어. 그 어, 무시무시한 어? 지옥 떨어지면은 어? 애기 낳는 그 고통은 별거 아니에요. 애기 낳는 고통 그거 내가 추측하기로는 한 수백 배 이상 될 것 같아요. 애기 낳는 그 고통에 어? 천 배 이상 무시무시한 고통을 분초마다 날마다 억년 영원히 못, 뭐 그 고통을 어떻게 당할 거예요? 여러분 지옥의 고, 지옥에서 일 초도 우리 인간은 그 고통을 당할 인간은 없어요. 우리가 이 세상에 아무리 고통하고 아무리 몸이 아프고 아무리 빚에 몰리고 뭐 애기 낳을 때 고통, 뭐 누가 나를 어, 두드려 패갖고 뭐, 어, 뭐 발이 부러지고 뭐 사고가 꽝 나고 나서 뭐 어제도 보신 그 목사님 사고가 나갖고요. 예, 허리가 부러져갖고 두 번이나 수술했대. 예, 그분 아실 거예요. 사고가 꽝 날 때 인간의 몸이 부러질 때 그 고통, 그건 아, 지옥에서 당하는 그 고통하고는 비교가 안 돼. 지옥에서 우리 인간은 일 초도, 아 일 초 아니라 영 점 영일 초도 예, 견딜 수가 없어.
그 고통을 우리 인간들이 다 받는 거예요. 예수 안 믿으면은. 근데도 사람들이 감각이 없어. 한심한 거는 안 믿는 사람들이야 뭐 예수 모르니까 믿는 사람도 정말로 이 지옥의 대다수 그 지옥으로 가는데 다 가든 말든 별로 그렇게 신경 안 쓰는 것 같아. 정말로 내 형님이 내 아버지가 이 나라 저 사람이 정말 그 무시무시한 장작불 뜨고 지옥으로 가고 있는데 왜 가만히 있어? 왜 입을 열어서 복음 안 전하고 전도 찍어서 복음 안 전하고 왜 가만히 있어? 코로나가 무서워? 지옥 떨어진 코로나가 그거 수만 배에서 고통을 불청받아 겪는데 지옥 고통 어떻게 당하실 거예요? 영원히. 예? 그러니까 초대교회는 성령 못 받을 때는 뭐, 뭐 돈 벌러 가고 뭐 고기 잡으러 가고 마흔 성령 받았어요. 성령 받으니까 저, 저희는 쌍불 키고 눈에 보이는 게 없어. 너 일로 와. 죽여버릴까. 주먹으로 쳐도 쳐, 치세요. 하하, 예수 믿어, 예수 믿어. 왕이 너 일로 와. 잡았는데도 어 예수 믿어, 예수 믿어. 너 일로 와. 오, 바울차 감옥에 다 집어넣어도 허허 감옥 가서 예수님 찬양하고.